안녕하세요. 룰루앤랄라TV의 룰루예요. 자, 오늘은 한번 종이 캐릭터를 만들어 볼 건데요. 자, 먼저 준비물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연필을 준비해 주시고요. 가위도 준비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자까지 준비해 주면 준비물은 끝입니다. 참, 제일 중요한 종이도 준비해 주시고요. 자, 그럼 이제 만드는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 할 것은, 자, 한 변이 3cm인 정사각형 전개도를 준비해 줍니다. 자, 이렇게 3cm 정사각형의 전개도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쭉 그리고, 자, 저는 이런 모양으로 전개도를 그려줬고요. 여러분은 다른 모양으로 그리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얘를 한번 잘라줄 건데요. 자, 이렇게 가위를 들고 선에 따라서 조심스럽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잘라지고 있죠. 자, 이렇게 전개도를 다 잘라주셨으면 이 선에 따라서 접어줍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이 선에 맞춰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선에 조금 빗나가도 되지만 되도록이면 빗나가지 않게 접어주시면 더 쉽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 그냥 이 정육면체를 접어주시면 안 되고, 저희는 얼굴 그리고 몸까지 그릴 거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가 앞으로 가게 해줄 겁니다. 그러면 이 남은 면의 부분이 세 개의 면이 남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 세 개의 면을 다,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의 면이 남게 되네요. 그럼 네 개의 정사각형을 더 그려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아까처럼 네 개의 3cm인 4개의 정사각형을 그려줄게요.
얘네들은 다 따로따로 떨어져 있어서 다 따로따로 잘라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꼼꼼하게 다 해주시고 최대한 변이 맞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려주시고, 이 사이사이 3cm씩 이렇게 나눠주는 것도 까먹지 않고 잘 해주세요. 네. 그럼 잘라줄게요. 이렇게 잘라주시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이제 4개의 정사각형을 다 잘라주었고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했을 때 남는 부분에 얘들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아까 제가 테이프를 준비물로 설명을 안 드렸는데 테이프를 가지고 올게요. 자, 테이프를 가져와 줬고요. 그러면 하지만 여기서 잠깐 붙이면 나중에 이 캐릭터의 얼굴을 그리기 힘들게 됩니다. 자, 이번에 저희는 쉽게 그릴 수 있는 튜브를 그려볼 건데요. 일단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튜브의 머리, 얼굴의 그 면이 될 거기 때문에 여기에 튜브의 얼굴을 그려줍니다. 자, 튜브의 얼굴은 제가 봤을 땐 이렇게 둥근 웃는 눈썹을 그려주시고요. 웃는 눈썹과 이렇게 둥글게 그려주면 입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지금 너무 못 그렸는데요. <laughs> 자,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건 연습입니다, 여러분. 연습입니다. 자, 이렇게 여기 선이 어차피 있기 때문에 연습으로 선 있는 곳에 한번 그려주시고, 이렇게 선이 없는 예쁜 뒤쪽에 이제 진짜 튜브의 얼굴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아까와 달리 진지한 모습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까처럼 그려주시면 됩니다. 짠! 이렇게 튜브 얼굴을 이렇게 그려왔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튜브의 옷 모양도 한번 꾸며줄 건데요. 저는 이렇게 약간 해적이라고 해야 할까? 뭔가 이런 해적 분위기의 그런 캐릭터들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튜브 말고도 이제 앞으로 여러 가지 캐릭터가 등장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 튜브는 이렇게 해적 모양의 그런 옷을 그려줬고요. 이렇게 말고도 다른 방법으로 꾸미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주시고 이 옆에 팔이 될 부분에도 팔을 그려주시면 예쁘겠죠? 이렇게 뒤에 이렇게 되어, <laughs> 잠시만요. 이렇게 되었을 때 여기 팔이 될 부분이거든요. 이쪽에다가 팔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저는 어떤 모양으로 그릴 거냐면 이렇게 줄무늬로 그려놓을 겁니다. 아, 저도 잠시 헷갈렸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이쪽에도 반대쪽으로 팔을 똑같이 그려주시면 팔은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색칠을 일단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눈은 좀 더 진한 검정색 사인펜으로 하고, 자, 볼펜도 상관이 없답니다. 저는 이 볼펜으로 튜브의 눈썹과 눈을 칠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테두리까지 볼펜으로 해주면 예쁩니다. 팔도 잊지 마시고요. 이제 그 다음에는 튜브의 입을 이 두 색깔들을 가지고 칠해줄 겁니다. 먼저 연한 노란색부터 칠해주고 그 다음 좀 더 진한 주황색을 칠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튜브의 입 색깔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튜브의 옷 색깔 여기도 칠해줄 겁니다. 겉은 파란색, 사이는 하늘색으로 칠해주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다른 색깔로 해도 상관없어요. 자, 이제 팔도 잊지 않고 해줘야겠지요. 팔의 소매를 두 겹으로 해주고 첫 번째 소매는 하늘색, 두 번째 소매는 파란색으로 칠해주려고 합니다. 그러면 색깔 조합이 잘 맞겠죠? 자, 이제 조립을 해줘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액세서리 모자 같은 거는 여러분이 해주셔도 되고요. 그럼 안녕!